예수님이 기도하시는 모습을 통해 우리가 엿볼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새벽과 한적한 곳, 즉 다른 사람들의 간섭과 방해를 받지 않을 그 시간과 장소를 예수님께서 선택하셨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기도 생활을 우리가 요약하자면 처음에 시간과 공간을 구별하셔서 예수님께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셨죠. 새벽 시간, 또 남들에게 방해받지 않는 그런 장소로. 그 다음에 또 예수님께서는 어떠한 특징이 있습니까? 그 한적한 곳에 자주 가셨다라는 거예요. 자주. 그리고 한번 그곳에 가시면 굉장히 오랜 시간 기도하시고 그렇게 내려오셨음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런데 이처럼 기도하시다가 제자들을 만난 예수님께서 뜻밖의 반응을 보이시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제자들이 보통 이렇게 찾아와서 선생님, 선생님, 지금 저희 집에 선생님을 만나겠다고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어요. 선생님 모시고 오라고 지금 아우성이에요. 이렇게 제자가 이야기를 하면 예수님께서 어떻게 그거에 대한 답을 하는 게 맞습니까? 그래? 사람들이 날 찾는다고? 그래, 그럼 빨리 내려가자! 이렇게 하는 것이 우리가 기대하는 예수님의 반응이에요. 그런데 지금 제자들은 분명 사람들의 어떤 부탁을 받고 왔을 텐데 예수님께서는 지금 딴소리를 하고 계세요. 제자들이 전하는 그 말은 싹 무시하고 다른 마을로 가자, 그렇게 엉뚱한 이야기를 하고 계세요. 왜 예수님은 이렇게 다른 마을로 가려고 하시는 걸까요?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 이 사람들은 어마어마한 기적을 이들이 체험한 거죠. 배부르게 먹은 것은 하나의 부스러기인 거예요. 이들이 지금 자신들 앞에 있는 예수가 어떤 존재인지 어마어마한 것을 이들이 목격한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들이 어떻게 해야 하는 거예요? 자신들의 먹고 사는 문제를 이분이야말로 충분히 해결해 줄 수 있는 분이다, 그렇게 믿고 예수님을 붙잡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 떠나지 마시고 우리의 왕이 되어 주십시오. 그렇게 지금 예수님에게 요청하고 있는 그러한 부분인 것이죠. 자, 여러분이라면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내가 예수님처럼 병든 자를 고칠 수 있는 능력이 내 안에 있어요. 또 귀신 들린 사람에게서 귀신을 쫓아낼 수 있는 능력이 내 안에 있어요. 그리고 물고기 몇 마리로 수천 명의 사람을 먹일 수 있는 그 능력이 내게 있어요. 그런데 그 상황에서 이들이 나에게 함께 머물면서 우리의 왕이 되어달라 요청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아마 요구를 못 이기는 채 하며 들어주고 그들 위에 군림하면서 왕노릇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생기지 않을까요? 지금 이들이 예수님에게 하는 이러한 요구는 인간 안에 있는 교만함을 자극하기에 충분한 그런 제안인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이들의 요구를 물리치고 홀로 기도하러 가셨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마찬가지로 예수님은 다른 마을들로 다니면서 그렇게 복음을 전하자고 말씀하시고 제자들과 함께 길을 떠났습니다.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예수님은 자신의 사명이 무엇인지 아셨고 또 그 사명 앞에 충성하셨습니다. 이 주 전 주일 말씀에서 사탄의 시험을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물리치시는 것을 우리가 같이 나눴는데요. 오늘은 기도하는 가운데 우선순위를 놓치지 않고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을 감당하시는 그러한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어떤 철학자가 이런 말을 했어요. 예수님이야말로 사는 대로 생각하시는 분이 아니라 생각하시는 대로 사시는 분이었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보통 그냥 사는 대로 생각하잖아요. 생각하고 살지 않잖아요, 많은 분들이. 그러나 예수님은 자신의 확고한 그 생각 속에서 삶을 결정하며 나아갔다라는 것이죠. 무엇이 이러한 예수님의 삶을 가능하게 했을까요? 어떻게 사람들의 정에 끌려가지 않고 꾸준히 자신이 걸어가야 할 그 길을 걸어가실 수 있었을까요? 예수님은 끊임없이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 하나님과 교제하는 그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확인하고 또 그 뜻 앞에 순종하였던 그러한 삶을 사셨습니다. 자, 우리가 생각하기에 우리는 자칫 이런 생각을 하기 쉬워요. 예수님 하나님이시잖아. 예수님이 하나님이신데 굳이 예수님이 기도할 필요가 있으실까? 뭐 한다고 그렇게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한적한 곳에 가셔서 그렇게 기도할 필요가 있겠어? 예수님인데? 맞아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세요. 그런데 또한 예수님은 인간의 연약한 육체를 입고 있어요. 인간의 연약함이 동시에 예수님에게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이러한 인간의 연약함을 하나님과 교제하는 그 시간들을 통해서 그 연약함을 이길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기도 생활을 우리가 살펴보았는데, 자, 그렇다면 여러분의 기도 생활은 어떻습니까? 사실 직장 생활 하시는 성도님들이 새벽 기도를 하시는 것 쉽지 않죠. 그런데 우리가 한번 깊이 생각해 볼 게, 왜 예수님은 그 바쁘신 가운데 기도의 자리를 그렇게 지키려고 애쓰셨을까요? 주님은 나의 최고봉이라고 하는 책을 쓴 유명한 오스왈드 챔버스, 그가 이런 말을 했어요. 기도는 위대한 사역을 위한 준비가 아니라 기도 자체가 이미 더 위대한 사역이다. 사실 저도 그렇지만 우리는 무슨 중요한 일, 아주 급한 일, 이런 일이 생기면 그때 막 기도하려고 열심을 냅니다. 그런데 급한 일, 중요한 일이 없어도 기도는 그 자체로 위대한 사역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왜 기도 자체가 위대한 사역이 될 수 있을까요? 천로 역정을 쓴 존 번연이 아주 기가 막힌 그런 말을 했습니다. 그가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기도는 죄를 멈추도록 이끌지만 죄는 기도를 멈추도록 유혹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사람은 반드시 무엇을 해야 한다? 기도를 하지 않으면 하나님 앞에서 경건하게 살 수 없다라는 거예요. 거룩하게 살 수 없다라는 거예요. 이 기도를 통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존재로 설 수 있는데 어찌 기도 자체가 위대한 사역이라고 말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엇이 슬기로운 기도 생활일까요? 우리 예수님이 보여주신 그 기도의 모범을 따라가는 것이 슬기로운 기도 생활이에요. 방해받지 않는 시간과 장소를 확보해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나 집 안에서 막 소리를 내면서 기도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새벽에 여러분들이 교회에 나와서 기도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예수님처럼 자주 그리고 오랜 시간 그렇게 기도할 수는 없지만 여러분들이 한번 시도해 보세요. 일주일에 내가 하루 정도는 새벽 기도에 나와서 기도해야 되겠다. 한번 그렇게 마음을 다짐하시고 한번 시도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새벽이 정 부담스러운 분들은 낮 시간에 다 열려 있거든요. 오픈되어 있거든요. 음악도 틀어져 있어요. 조명도 기도하기에 딱 좋아요. 한번 교회 나와서 정말 뜨겁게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보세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나의 기도 가운데 역사하는지, 어떻게 내 마음을 만지시는지 한번 경험해 보시라는 겁니다. 그리고 나머지 날들은 여러분들이 편하신 시간에 저희가 이제 새벽 기도 영상들이 쭉 올라가잖아요. 그 영상을 보면서 개인적으로 새벽 기도처럼 그렇게 말씀 듣고 기도하시든지, 아니면 매일 성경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말씀을 읽고 또 개인적으로 기도하시든지, 매일 십 분이든 이십 분이든 그렇게 하나님과 교제하는 시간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주님과 동행하기를 연습해 보세요. 그 기도의 시간은 하나님의 능력의 손길, 생명의 손길을 경험하는 시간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또 그분의 영광이 얼마나 위대한지를 맞닥뜨리는 시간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는 시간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인생이라는 그 상자 안에 모래 알갱이처럼 작은 것들로만 채우면 큰 것들을 담아낼 수가 없습니다. 나의 삶이 먼저 기도로 채워지지 않고 있다면 인생의 승리를 기대하지 마십시오. 반대로 여러분의 삶이 풍성한 기도로 채워져 있다면 결코 여러분의 삶은 실패할 수 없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본을 따라 슬기로운 기도의 삶을 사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